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중요한 일이 있는 날 어떤 신발을 신을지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신발과 재물운의 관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발은 단순히 발을 보호하고 걷기 편한 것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전통 풍수에서는 발이 땅의 기운을 받는 통로라고 여겨 신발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특히 신발은 우리가 걸어가는 길과 연결되어 있어 인생의 방향성과도 관련이 있다고 봤습니다. 물론 신발 자체가 직접적으로 재물운을 바꾸는 것은 아니지만 적절한 신발 선택과 관리가 자신감과 첫인상을 개선하여 결과적으로 더 나은 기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재물운과 관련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 귀중한 풍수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욱 실용적인 내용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전통 풍수에서 발과 신발을 어떻게 봤을까요? 우리 조상들은 발을 지기를 받는 통로라고 여겼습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이 발을 통해 몸 전체로 퍼진다고 믿었기 때문에 발에 신는 신발도 그 사람의 기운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신발은 그 사람이 걸어갈 길을 상징하므로 좋은 신발을 신으면 좋은 길로 인도된다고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신발은 우리의 자세와 걸음걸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편안하고 잘 맞는 신발을 신으면 당당한 걸음걸이와 자세를 갖게 되고 이는 타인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또한 마음에 드는 신발을 신었을 때의 만족감은 하루 종일 기분을 좋게 만들어 더 적극적이고 자신감 있는 행동을 하게 도와줍니다. 그럼 어떤 신발들이 좋은 인상을 주는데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는 잘 관리된 가죽 구두입니다. 전통 풍수에서 가죽은 자연 소재로서 생명력을 상징한다고 봤습니다. 가죽 구두는 격식과 전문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신발입니다. 깔끔하게 관리된 가죽 구두를 신으면 상대방에게 신뢰감과 안정감을 주어 비즈니스 성공 가능성을 높입니다. 특히 공식적인 자리나 중요한 미팅에서는 매우 적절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편안한 로퍼나 슬립온입니다. 전통적으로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은 마음의 여유를 의미한다고 여겨졌습니다. 로퍼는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신발로 접근하기 쉬우면서도 품위 있는 이미지를 줍니다.
일상적인 비즈니스 상황이나 편안한 분위기의 만남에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단정한 부츠입니다. 전통 풍수에서 발목을 감싸는 신발은 보호와 안정을 상징한다고 봤습니다. 부츠는 강인함과 안정감을 나타내는 신발입니다. 특히 추운 계절이나 야외 활동이 많은 상황에서 부츠를 신으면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이것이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는 깔끔한 운동화입니다. 전통적으로 활동적인 신발은 새로운 기운과 변화를 상징한다고 봤습니다. 잘 관리된 운동화는 활력과 역동성을 나타냅니다. 창의적인 분야나 캐주얼한 업무 환경에서 깔끔한 운동화는 에너지 넘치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신발 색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무난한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은 격식과 전문성을 나타내는 색상으로 여겨지며 거의 모든 상황에 어울립니다. 비즈니스 상황에서 검정 신발은 가장 안전한 선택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갈색도 좋은 선택입니다. 갈색은 자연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색상으로 친근함을 나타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기적인 관계 구축이 중요한 상황에서 갈색 신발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와인색이나 진한 적색 계열은 개성을 적절히 표현하고 싶을 때 좋은 선택입니다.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 창의적인 분야에서 활용하면 좋습니다. 상황에 따른 신발 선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격식을 갖춘 신발이 도움이 됩니다. 잘 관리된 검정색 가죽 구두가 가장 적절한 선택입니다. 깔끔하게 손질된 구두는 그 사람의 세심함과 전문성을 보여줍니다. 일상적인 업무나 편안한 분위기의 만남에서는 로퍼나 깔끔한 스니커즈도 좋습니다. 이런 신발들은 접근하기 쉬우면서도 품위를 잃지 않는 이미지를 줍니다. 창의적인 업무 환경에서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신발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계절과 날씨도 고려해야 합니다. 추운 계절에는 보온성과 안전성을 고려한 부츠를 선택하되 가능하면 단정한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운 계절에는 통기성이 좋으면서도 격식을 잃지 않는 신발을 선택해야 합니다. 신발 관리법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신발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좋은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봤습니다. 실제로도 잘 관리된 신발은 그 사람의 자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가죽 신발의 경우 정기적으로 구두약을 발라 윤기를 내고 형태 유지를 위해 슈트리를 사용하며 밑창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관리는 신발의 수명을 늘릴 뿐만 아니라 항상 좋은 상태를 유지하여 언제든 중요한 자리에 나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줍니다. 손상되거나 지나치게 낡은 신발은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구멍난 신발이나 심하게 닳은 신발을 계속 신으면 좋지 않다고 봤습니다. 현실적으로도 낡은 신발은 상대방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발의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할 때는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과 신발장의 정리정돈도 중요합니다. 전통 풍수에서는 현관이 집 전체 기운의 입구 역할을 한다고 봤습니다. 신발장이 정리되어 있으면 좋은 기운이 잘 들어온다고 여겨졌습니다. 정리된 신발장은 아침에 적절한 신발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하루를 더 체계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자신에게 잘 맞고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신발이라도 발에 맞지 않아 불편하면 오히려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상황에 적절한 신발을 신으면 자연스럽게 당당한 걸음걸이를 갖게 되고 이것이 곧 좋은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개인의 직업과 업무 환경도 고려해야 합니다. 보수적인 업계에서 일한다면 전통적이고 격식 있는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창의적인 분야에서 일한다면 개성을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신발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환경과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신발 구매 시에는 장기적 관점에서 생각해 보세요. 품질 좋은 신발은 오래 신을 수 있고 지속적으로 좋은 인상을 주어 결과적으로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싼 신발이 아니더라도 잘 관리하면 충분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상황에서 자주 사용할 기본적인 신발 몇 켤레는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은 전통 풍수의 발과 신발에 대한 지혜를 바탕으로 한 신발과 성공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죽 구두, 로퍼, 부츠, 운동화 등 각 신발의 특성과 검정, 갈색, 와인색 등의 색상 특징, 그리고 상황별 선택법과 관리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은 전통 풍수의 원리를 참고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적절한 좋은 신발을 선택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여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를 만드는 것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더 나은 첫인상과 기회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참고사항으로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만의 성공적인 발걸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신발을 선택할 때 상황과 관리 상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발밑에서 시작되는 작은 변화가 좋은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이 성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재물운 관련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